며칠 전 저는 그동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공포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태풍 산산이 저희 마을을 강타했을 때의 일입니다. 전통적인 일본 가옥에 살던 저희 가족은 평소처럼 아침을 준비하며 태풍이 온다는 뉴스는 듣고 있었지만 설마 이 정도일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창문 밖으로 들리는 요란한 바람 소리와 함께 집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이 겁에 질려서 저를 쳐다볼 때 저는 그저 무력하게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람 소리는 점점 더 커져갔고 집이 무너질 것 같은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급히 방 안에 있는 이불과 매트를 모아 문짝 아래로 몸을 숨겼지만 창문이 깨지는 소리와 함께 집 안으로 빗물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날 밤 저희 가족은 결국 모든 것을 버려두고 가까운 학교로 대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던 건 또 다른 절망이었습니다. 대피소는 이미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고 준비된 식량과 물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고 사람들 사이에선 불안과 공포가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때 제게 갑자기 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며칠 전 인터넷에서 본 한국의 재난 대응 시스템에 대한 기사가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그들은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대처하고 국민들에게 충분한 지원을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반면 제가 지금 있는 이곳에서는 정부의 도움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 순간 한국이 부럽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의 작은 마을에서 살아가는 사토 카즈토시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제가 겪었던 끔찍한 태풍 산산과 그로 인해 느낀 한국의 재난 대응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 경험이 제게 준 교훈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태풍이 지나간 다음 날, 마을은 마치 전쟁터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도로에는 나무가 뽑혀 나뒹굴고 전봇대가 쓰러져 전기는 물론 통신마저 두절되었습니다. 물도 끊겨버린 상황에서 아무런 정보도 얻을 수 없는 저희는 불안함에 사로잡혔습니다. 가족들은 서로를 꼭 껴안고 무사히 이 사태를 벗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이웃들도 모두 힘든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힘을 모아 대피소에서 지낼 수밖에 없었지만 점점 사람들은 지쳐갔고 기본적인 물자도 부족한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먹을 것을 찾기 위해 먼 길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했고 상황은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는 한국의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다행히 몇몇 장소에서는 여전히 신호가 잡혔고 그 친구는 제게 한국에서 비슷한 재난이 발생했을 때 겪었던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국가 차원에서 조직적인 지원이 이루어져 대피소가 잘 준비되어 있고 필요한 물품들도 적시에 공급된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재난 발생 전부터 국가에서 정확한 경로와 대응책을 미리 알려줘서 사람들이 대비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한국의 시스템이 왜 이렇게 잘 되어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일본의 재난 대응 시스템이 이렇게 부족한 상황에서 과연 저희가 무사히 이 사태를 이겨낼 수 있을지 걱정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경험을 통해 저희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지켜야겠다는 강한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정부나 외부의 도움을 기대할 수 없다면 저희 스스로가 서로를 지키고 이겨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저의 이야기는 태풍 산산이 만들어낸 절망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태풍이 지나간 지 며칠이 지났지만 마을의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날씨는 맑아졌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먹구름이 가득했습니다. 대피소는 여전히 혼잡했고 식량과 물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상황이 절망적이었지만 사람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마을 회관에서 긴급 회의를 열기로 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회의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하자고 했습니다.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각자 겪고 있는 어려움을 토로하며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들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이야기는 한결같이 불안감과 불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한국의 재난 대응 시스템에 대해 알게 된 내용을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앞에서 저는 한국의 친구에게 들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재난이 발생하면 국가에서 즉각적으로 구조대를 파견하고 대피소에는 충분한 식량과 물이 공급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재난 전에는 미리 경고를 하고 재난 후에는 빠르게 복구 작업이 이루어지며 국민들에게도 지원이 제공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처음에는 믿기 힘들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정말 그런 나라가 있단 말인가? 라는 반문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습니다. 일본에서도 자연재해가 빈번히 일어나지만 그에 대한 대비는 여전히 부족하다는 점에서 사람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제 이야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Educadores e pais de alunos.
한국의 시스템이 정말 그렇게 잘 되어 있다면 우리는 왜 그런 시스템을 도입하지 못했는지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후 저는 인터넷을 통해 한국의 재난 대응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한국 정부가 운영하는 재난 대응 관련 포털 사이트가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실시간으로 재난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대피 요령과 필요한 준비물 리스트까지 상세하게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재난 발생 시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지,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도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시스템을 알게 된 후 저는 한편으로는 부러움을 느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일본도 이런 시스템을 갖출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위기를 계기로 일본 사회가 변화할 수 있기를 바라게 되었죠. 시간이 흐르면서 마을 사람들은 저의 이야기에 더욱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한국의 재난 대응 시스템을 더 깊이 이해하려 노력했고 몇몇 사람들은 그것을 도입하기 위해 지방 정부에 제안서를 보내는 방법까지 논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희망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일본 사회의 현실과 마주하며 좌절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인터넷에서 충격적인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관동대지진 대학살 100일주기, 일본의 제노사이드 만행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저는 기사를 클릭했고 눈앞에 펼쳐진 사진과 내용을 통해 과거 일본이 저지른 끔찍한 역사적 사건에 대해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었습니다. 1923년 관동대지진이 일본을 강타했을 때 그 혼란 속에서 수천 명의 한국인과 재일 조선인이 무고하게 희생당했던 끔찍한 대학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기사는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사진들과 함께 당시 일본 정부의 잔혹한 대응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재난 속에서 벌어진 이러한 만행은 국가의 책임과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국민을 어떻게 보호해야 하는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앞에서 저는 이 기사를 소개하며 우리 일본이 과거에 저질렀던 실수와 만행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자연재해를 막을 수는 없지만 그 이후의 대응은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101년 전 일본은 비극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우리는 다시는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과거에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이 기사는 저와 마을 사람들에게 깊은 충격을 주었고 한편으로는 일본이 변화해야 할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국민들을 어떻게 보호하고 지키느냐는 것입니다. 저는 이 기사를 통해 일본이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민은 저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들, 나아가 일본 전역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현재의 시스템에만 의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한국의 사례를 통해 더 나은 재난 대응 체계의 필요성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관동대지진 대학살에 대한 기사를 본 후 마을 사람들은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날의 참혹한 사진과 내용은 우리 모두에게 과거 일본이 저지른 끔찍한 행위에 대한 무거운 진실을 다시금 일깨웠습니다. 1923년 관동대 지진이 일본을 강타했을 때 혼란 속에서 수천 명의 한국인과 재일 조선인이 무고하게 희생당했던 사건은 잊을 수 없는 비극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사를 읽던 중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일부 의식 있는 일본 언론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일본은 그 끔찍한 학살 사건을 왜곡하고 심지어 미화해왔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학살이라는 표현이 살해로, 나중에는 희생으로 바뀌더니 급기야 2013년 아베 신조 정권에 의해 교과서에서 아예 그 내용을 삭제하기에 이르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자신들의 선조가 저지른 끔찍한 행위를 인정하기는커녕 오히려 이를 덮고 왜곡해왔다는 사실은 저에게 깊은 실망감과 분노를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마을 사람들과 공유하며 우리는 과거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선조들이 저지른 잘못을 덮으려는 시도는 그 잘못을 반복하는 길로 이어질 뿐입니다. 재난 속에서 벌어진 이 만행은 일본이 얼마나 위험한 길을 걸어왔는지를 보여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저의 말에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동시에 그들의 눈에는 불안감이 엿보였습니다. 일본 사회는 과거의 잘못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왜곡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우리는 이 사회가 정말로 변화할 수 있을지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과거를 부정하고 국민에게 진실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앞으로도 비슷한 실수를 되풀이할 위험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마주한 우리는 단순히 재난 대응 시스템을 논의하는 것 이상의 문제를 다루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재난 대응 시스템이 부러운 이유는 단순히 기술적, 조직적 우수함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국민을 보호하고 진실을 기반으로 한 사회를 지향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일본은 과거의 잘못을 숨기고 왜곡된 역사를 가르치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저와 마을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일본이 진정한 의미에서 변화를 원한다면 과거를 직시하고 그로부터 교훈을 얻어야 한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저희 마을뿐만 아니라 일본 전역에서 점점 더 큰 반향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어두운 역사를 외면하고 왜곡하는 일본 정부에 대한 비판이 강해지면서 사회 전반에 걸쳐 변화의 요구가 점점 커졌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정부의 잘못된 선택에 침묵하지 않기로 결심했고 그 결과 일본 사회는 변화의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일본 사회는 지금 중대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지 못한 채 재난 대응에서도 미흡한 모습을 보이는 일본 정부에 대한 국민들의 실망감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더 이상 현재의 일본에서 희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본을 떠나 더 나은 미래를 찾기 위해 점점 더 많은 이들이 한국으로 유학을 가거나 이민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사회 구조, 발전된 기술력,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K-팝과 K-드라마 같은 문화적 영향력까지 한국은 모든 면에서 일본보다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재난 대응 능력에서는 한국이 얼마나 준비된 나라인지, 그리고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얼마나 철저한 계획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한국의 우수성이 더욱 부각되면서 국제적인 위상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일본 내에서도 한국을 본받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일본은 많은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젊은 세대의 이탈, 경제적 불안, 그리고 국제사회에서의 신뢰 하락 등 이 모든 것이 일본을 더욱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상황이 일본에게도 하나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지금은 분명히 위기이지만 이 위기를 계기로 일본이 진정으로 변화할 수 있다면 다시 일어설 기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일본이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고 한국을 좋은 본보기로 삼아 변화한다면 언젠가는 새로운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이 현재 보여주고 있는 발전된 모습은 일본에게 귀중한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에서 보내온 사연이었습니다. 이 사연을 통해 한국의 놀라운 재난 대응 능력과 국제적인 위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일본이 변화의 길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는 한국의 모습을 더욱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께 어떠셨나요? 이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의견을 읽고 하트를 눌러드릴게요. 그리고 이 채널의 성장을 도와줄 행운을 불러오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